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중순입니다. 예. 오늘 저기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미니 굴삭기 중에서 회전이냐 회전암이냐 그에 대한 이제 의견이 이제 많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예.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 장비는 구보타 공일칠 그리고 얀마 공삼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공일칠 밑에 있는 뭐 공공팔이나 공일공은 없어요. 예. 물론 제가 음, 그 농기계 수리센터인가? 국가에서 하는, 예, 거기서 제가 빌려서 한 이, 삼 일 정도는 타봤습니다. 예. 근데 우리 지금 현재 지금 대한민국에서 아마 저기 미니 굴삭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아마 공일칠을 제가 가장 많이 갖고 있겠죠? 공삼오보다는. 예. 왜냐면 공일칠을 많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요즘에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으로, 물론 날씨도 춥습니다. 날씨도 추워서 일도 없지만 이 미니 굴삭기를 알-, 가지고 있는 계신 분들은 느끼는 상황이지만 너무 치열해요. 예. 일도 없고, 특히 미니 굴삭기는 공일칠, 공삼오를 대부분 업자분들조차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이 없는 상황에서 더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렇다고 우리 사, 우리가 이제 이 업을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는 회전 링크를 달고 회전암을 다는 상황인데, 음. 근데 어, 뭐 어떤 분들은 뭐 회전암이 좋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회전 링크가 좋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제 한 삼 년 정도를 이제 저기 미니 굴삭기를 운영을 하면서 이제 느끼는 상황인데, 회전암이든 회전 링크를 있어야 됩니다. 예. 일칠과 삼오 다 있어야 돼요. 예. 저는 이제 청주, 청주에 있는데, 청주에 그나마 요즘에 이제 보면은 아파트 신축 현장에서 그 공일칠을 부를 때 회전 링크를 찾습니다. 예. 이제 아파트 신축 공사하는 사람이 보통 이제는 뭐 토목이나 조경 업체들, 업체 분들인데, 여기 오리지널로 청주에 있는 분들은 아닌 것 같고 대부분 다 타지에서 오는 분들이에요. 근데 그분들조차도 이게 그 바가지가 회전되, 회전되는 거에 따라서 벽면을 잡을 때 아니면 그 마감을 잡을 때 작업 효율이 커진다는 거를, 영향을 크게 미친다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예. 특히 터파기 밑에 터파기 H빔 작업을 해서 토르파는 작업을 하고 안에 나라실을 볼 때 그 공일칠에 있는 회전 링크를 찾습니다. 예. 링크 있냐고. 예. 저 서울 아닙니다. 예. 지금 청주에 있는데, 있는, 청주에서 있으면서 일을 하는데도 그 우리 지입사를 통해서 공일칠 회전 링크 있는 차를 여러 번 찾았어요. 그래서 저는 없어가지고 제가 아는 동생을 이제 소개시켜 줬는데, 한 작년에 한, 한 정도, 한 열흘 정도 될 거예요. 예. 그 정도를 제가 소개시켜 줬습니다. 예. 근데 대부분 공일칠에는 아마 그 회전암이나 회전 링크를 안 달았을 거예요. 예. 근데 달아야 됩니다. 예. 달아야 되는데 그 회전 링크 같은 경우는 아마 내구성이 받쳐지면 대부분 다 달 거예요. 예. 근데 내구성이 아직 안 되죠? 예. 아직 시기상조입니다. 예. 공일칠의 회전 링크는 시기상조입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공이공, 공이공에다가 공이공을 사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또 아니에요. 예. 미니 장비는 제가 느끼는 바로는 뭐 공공팔, 공공팔을 사던지 아니면 공일칠을 사던지 아니면 공삼오를 사, 사야지, 그 중간 걸 사게 되면 대부분 다 이거를 스펙이 애매해서 이게 다 정리하시더라고요. 그냥. 예. 농업용으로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영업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미니는 예, 공공팔, 공일칠, 공삼오입니다. 예. 저는 공삼오랑 공일칠만 갖고 있습니다. 예. 제가 작년에 한 이백삼십 개, 이백삼십 개 못하고, 그럼 반나절까지 다 합한 거고, 음, 거의 뭐 한 이백 개 정도 한 것 같아요. 예. 이백 개 조금 못, 못했네. 보니까 대충 어제 계산해 봤는데, 예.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청주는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일월입니다. 여기 청주 같은 경우는 지금 하이닉스가 지금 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대부분 하이닉스 쪽에서는 지금 웬만하면 청, 청주 쪽에 있는 장비를 쓰다 보니까, 음, 미니 장비를 그 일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근데 요즘은 좀 없네요. 추워서 그런지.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이번에 저기 이제 삼더블 장비를 신청한 상황인데, 우리 삼더블은 뭐 볼보든 두산이든 현대거를, 현대든 어떤 장비도 크게 상관없는데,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거는 공일칠이에요. 공일칠 같은 경우에는 구보다가, 구보다가 있고, 뭐 히타치, 코벨코, 두산, 뭐 얀마가 있는데, 음, 제가 뭐 들은 바로도, 들은 바로도 얀마랑 구보다께 가장 많이 팔리는 걸 알고 있어요. 공일칠 기준이에요. 음, 뭐 공일칠 좋습니다. 뭐 구보다 거, 예, 좋고 얀마 거도 뭐 좋습니다. 근데 얀마 거는 제가 많이 타보지 못했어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공일칠에서는 회전 링크는 아직 내구성이 안 됩니다. 예, 아시겠지만 공일칠에다 다른 사람, 회전 링크를 다는 사람이 있는데 뭐 내구, 내구성이 있다고 하면 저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저도 달게. 예. 내구성이 안 됩니다, 아직까지. 예. 뭐 저기 작년에, 작년 기준으로 음, 얀마에다 이제 회전 링크를 단 사람이 있어요. 예, 최신형으로. 예, 그 뭐, 모 회사 걸 달았는데 육 개월 동안 진짜 수리만 여덟 번 받았어요. 계속 고장나요. 그게. 공일칠에 의외로 이게 철거 현장 가면은 엄청나게 심하게 다룹니다. 그러니까 그 링크 안에 있는 모다가 버티질 못해요. 예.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경우도 이거를 뭐, 그 바가, 회전 링크를 단 다음에 그 바가지까지 막 핀까지 개조해서 했, 했는데, 예. 그냥 탈거한, 탈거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수리를 뭐 육 개월 동안 뭐 여덟 번을 가서 수리했으면 뭐, 그게 뭐, 예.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를 받고 이런 일들을 못하고, 예. 또 회전 링크가 싸냐? 더 비쌉니다. 예. 천삼백 들어갑니다. 예. 회전 링크 달아야 되지, 집게 달아야 되지, 그리고 비례 제어 달아야 되지. 거의 천삼백만 원 들어가는데, 예. 내구성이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회전 링크는 아닌, 아닌 것 같고, 현재 기준으로 공일칠에다가 이제는 설치를 하려면 회전암과, 그쵸, 회전암밖에 없는 거네. 저, 예. 회전암을 설치해야 됩니다. 예. 근데, 아, 제가 자꾸 이게, 저는 이제 공, 구보다가 있습니다. 구보다 공일칠이 있는데, 회전암을 설치를 하다 보니까, 저는 청주에거든요. 청주에 벽강산이라는 데가 있어요. 벽강산이 유명하죠. 가장 내구성이 좋다는 대로 회전암에 대해서는. 근데 거기서 구보다 공일칠은 설치를 못해, 못한대요. 이유가 뭐냐니까, 호스가 다 내부로 산재에 돼 있어서, 이 호스 조인이 힘들대요. 그래서 안 된대요. 예. 아직까지는 힘들, 그것 때문에 설치를 안 한다고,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 외의 기종은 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다른 건 정확히 안 물어봤는데, 얀마는 가능합니다. 예. 대동상도 달았고, 그리고 얀마 회전암은 설치를 했어도 지금 한 이, 삼 년 써도 크게 내구, 내구성이 뭐 문제가 없었어요. 뭐, 탑 나왔죠? 예. 공일칠은 무조건 회전암으로 가야 됩니다. 예. 회전 링크는 고치다 끝납니다. 예. 음. 그래서, 아, 구보다는 그 이제는 뭐 원본 그 실린더가 이제는 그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어서 뭐 이제 보통 뭐 우리 철거할 때 이런 이제는 실린더의 파손 위험이 적죠. 예.
뭐 그런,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런 상황이 있고, 그래도 철거할 때 기계 자체도 튼튼하고 확실히 튼튼하더라고요. 제가 공일칠, 구보다 공일칠로 철거를 뭐 여러 번 해봤지만 튼튼합니다. 차는. 예. 호스도 또 내부 들어가 있어서 특히 일칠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공구를 깬 상태, 깬 상태에서 그 전진 후진을 하게 되면 밑에 철근 있잖아요. 철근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호스가 이제는 이게 손상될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예, 구보다 같은 경우는요. 예. 호스가 다 내부로 들어가 있으니까. 예. 그리고 튼튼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뭐 오래 씁니다. 예. 근데 이제 이런 이제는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이런 튜닝, 튜닝이 힘들죠. 당연히 모든 게 다 내부로 들어가 있으니까. 예. 튜닝이 힘든 상태입니다. 예. 그런 또 단점이 있네요. 항상 장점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예. 이 기계가 다, 다 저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이제 만나면, 말하면, 예. 지금 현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이제 뭐 개선하겠지만, 현 상태에서 토목일, 토목일 및 조경일, 그러고 뭐 철거도 일부 한다고 쳤을 때, 이제는 회전암을 생각하고 있으면 무조건 이거는 구보다는 이제 구매를 하면 안 돼요. 예. 아직까지는 그런 것 같아요. 예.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구보다 공일칠은 저기 회전암이 설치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큰 장비 같은 경우는 뭐, 이, 뭐 거기다가 무슨 뭐 회전 링크나 회전암을 뭐 다는데 저는 이상이 없는데, 일칠은 특히 저기 장비를 선정할 때 이게 신중해야 됩니다. 예. 이 장비를 한번 사면 당장 얀마랑 구보다랑 이게 핀 간격이 틀리기 때문에 호환이 안 됩니다. 예. 어태치 같은 게. 그래서 구입하실 때 이런 회전암이나 회전 링크를 선, 를 생각하신다면 장비 선, 선정할 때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예. 예. 자꾸 제가 어떤 회사를 비방하는 건 아닙니다. 예. 제가 장비를 뭐 저는 뭐 구보다랑 얀마를 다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칠은 다 정해졌습니다. 일칠은, 공일칠은 예, 이제 뭐 정해진 것 같아요. 근데 일이 너무 없어서 저도 이제 장비를 바꾸고 회전 암을 달려고 했는데 일이 없습니다. 예. 확실히 일칠 일이 확실히 떨어졌어요, 많이. 그래서 바꾸게 되면 당장 들어간 돈이 장비 바꾸고 회전암을 달려면 거의 뭐 지금 천, 천만 원에서 천오백 이상이 더 들어가는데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에 들어서 저는 아직까지 회전암을 안 달아서 못 쓰고 있습니다. 예.
이게, 아, 예, 요즘에, 요즘에 이제는 뭐, 모든 게 뭐 경쟁이죠. 예. 특히 미니하신 분들은 힘든 거 다 아실 거예요, 아마. 힘들 거예요. 예. 저도 뭐 적게 한 게 아닙니다. 예. 적게 한 게 아닌데도 힘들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광고도 많이 하고 지입사에 소속된 데도 있고 해도, 아, 이 미니가 이게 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뭐 삼더블을 구입을 했지만은 뭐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뭐 공삼호는 뭐 회전을 하든지 회전 링 뭐 하든지 뭐 크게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저는 회전암을 안 써봤는데 회전 링크는 이 초보자들도 적응하는데 뭐 시간이 안 걸려요. 바로, 바로 씁니다. 바로. 근데 회전암은 적응하는데 좀 한 달, 두 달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장비가 좀 무겁고 뭐 당연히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겠죠. 예, 모든 게요. 예, 모든 게 한 가지만 좋을 수는 없습니다. 예. 회전암과 회전 링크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 뭐 회전 링크는, 회전 링크는 가볍고, 예, 가격이 좀 더 회전암보다는, 회전암보다는 적게 들어갑니다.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적응하는데 시간이 적은 거, 적은 거고, 회전암은 이제 설치할 때 비용이 조금, 좀 더 비쌉니다. 예. 대신 이제 각도가 많이 틀어지죠. 예. 암 자체가 돌아가고, 암 자체가 돌아간 상태에서 바가지 되니까 뭐 약간 공간 작업, 협소 공간에서 작업 효율이 더 좋습니다. 예. 대신 이제 무겁고, 그리고 고장이 나면 이제 공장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그리고 중고차 팔 때 좀 선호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는 중고차를 팔 때 그거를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 공삼오 같은 경우도 지금은 저는 틸트 프로 회전 링크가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예. 뭐 좋더라고요. 회전 링크 있어야 됩니다. 예. 없는 사람도 있는데 있어야 되더라고요. 예. 경쟁에서 이게 질 수는 없거든요. 예. 뭐, 뭐 틸트, 요즘 뭐 틸트 로테이터도 있는데 이게, 이게 틸트 로테이터가 다 좋은데 크게 막 가서 막 철거하고 막 그런 거는 이게 뭐 쉽지 않다고 들어, 않다고 들었어요. 예. 철거할 때는 막 집게를 막 집어 당기고 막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예. 그런 거 할 때는 좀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틸트 로테이터는 일단 비싸고, 그래서 저는 아직 틸트 로테이터가, 로테이터까지는 생각 안 했습니다. 예. 자금도 뭐 넉넉하지 않고요. 예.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미니 굴삭기에 대해서 회전 링크랑 회전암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뭐 판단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민감한 상황이거든요. 이게 당장 어떤 걸, 이 중장비에 대해서 어떤 장단점을 얘기하게 되면 어떤 자기도 모르게 뭐 의도가 아니, 아닙니다. 예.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은 거를 나쁘게 얘기하고 또 피해 입은 거를 되게 부화시키고 하기 때문에 뭐 이게 자꾸 이제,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깊게 들어가면, 예, 회사, 예, 회사, 회사를 비교하게 되죠. 예. 저는 구보다 살 때, 구보다 공칠 살 때 그냥 샀어요. 면허증 없이요. 예. 나중에 사, 사보니까 이게 뭐 교육 면허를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육 면허 받고 또 얀마 공삼을 살려니까 그때는 자격증이 있어야 된대요. 육 더블 자격증이요. 그래서 기능사 조경사, 조경사 자격증을 딴 거고 뭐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아, 그래서 요즘에, 예, 요즘에 이제는, 아, 집, 집, 집 주위에서 보면 이제는 아파트 진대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자꾸 이제 이게 공실도 변면을 잡을 때 좁은 데 가서 회전링크 있는 거를 자꾸 찾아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일은 없고 경쟁은 치열하고 장비 넘쳐, 장비를 뭐 넘쳐나고 하기 때문에 뭐 소비자가 요구하는 거에 맞춰야 됩니다. 예, 지금. 예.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뭐 아니면 뭐 주위의 인맥이나 아니면 뭐 친척이 건설회사 그런 걸 하던지 뭐 그런 능력이 되면 뭐 이런 게 뭐 링크나 그런 건 없이도 뭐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 철거만 위주, 철거만 위주로 하는 사람은 오히려 이 회전 링크를 안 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예. 뭐 그 사람들은 뭐 그 사람 나름대로의 길이고, 저는 이제는 뭐 처음부터 이쪽으로 장비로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인맥도 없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제 자기 다른 사람보다 이 경쟁에서 이제 떨어지기 싫어서 제가 뭐 그렇게 계속 모든 어태치를 다 구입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충청도 기준으로 해서는 제가 미니 장비 공일칠이랑 공삼을 갖고 있는데 어태치는 제가 거의 뭐 다 갖고 있습니다. 예. 음. 어태치 뭐 기본적으로 뭐냐면 뭐, 뭐, 뭐 그라플이라든지, 그리고 뭐, 음, 크라샤, 빔가위, 그리고 휠소, 그죠? 휠소, 그리고 음, 파트너, 예, 그리고 뭐 도로 커팅기, 그리고 개인용 함마들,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임팩, 그리고 전기, 전기 뭐 전기 커팅기, 뭐 그런 거 뭐 다 갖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경계석 집게, 풀랭간 집게, 그리고 다진 노미, 뭐, 그리고 뭐 아시바노미 뭐 그런 거, 예. 그런 걸 다 갖추고 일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오 톤 차를 바꾼 거예요. 예. 마이티에는 도저히 실리지가 않더라고요. 예. 오 톤 차에 저는 자, 다 싣고 다녔습니다. 예. 다 싣고 다니면서 일을 했어요. 예.
그, 그러다 보니까 겨우 이백 개 한 거죠. 예. 근데 이 미니가 보니까 제가 미니가 공칠, 공칠 우리 저기 하루에 칠십 받거든요. 예. 어떤 데는 뭐 육십오 받는데 공칠 하루 하면 육 더블 이틀 하는 거랑 그 수지타산이 아마 비슷한 것 같아요. 육 더블을 갖추려는데 대충 이억 들죠? 예. 근데 뭐 공칠은 뭐 다 갖춰도 장비값 한 삼천 정도는 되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소모품도 뭐 기름값도 뭐 만 원이면 되고 하루에. 그러다 보니까 육 더블 이틀 하는 거랑 공일칠 하루라는 게 거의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대신 이제 육 더블은 이제 일이 이제 쭉 계속 가고, 이제 공일칠은 이제 뜨내길이죠, 뜨내길. 예. 근데 이런 이제 터파기 현장이나 이제 협소공간 작업 들어가면 그래도 꽤 오래 하니까, 예, 그렇게만 들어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뭐 아무쪼록 뭐 이제 말이 길었는데, 그래서 미니 굴착기 운용하면서 회전 링크냐 회전암이냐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는 결론이 져지는 것 같아요. 예. 뭐 일칠천 명은 뭐 거의 된 것 같고, 이제 삼 호에서 얘기하는데, 삼 호에서 내가 공삼호 같은 경우에는, 음, 요즘 어려울 때, 어려울 때, 요즘 어렵죠? 예, 많이 어렵고, 이제는 중고 장비가 특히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공삼호, 공삼호 요즘 중고 장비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린 중계도 많이 나오고, 공사장에도 많이 나오고. 예, 그런 거 보면은, 그냥 공삼호에도 회전, 아, 링크가 맞는 것 같아요. 예. 회전암을 한다, 회전암을 설치한다고 해서 일을 더 많이 하지를 않더라고요. 예. 근데 회전암을 설치하면 일단 무겁습니다. 예. 공삼호에다가 이제 오모리도 뒤에 더 달아야 되고, 공삼호가 회전암을 달았다고 해서 일을 더 많이 하는 경우는 못 봤어요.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장비를 요구할 때 회전 링크 있냐고는 물어봐도 회전암을 달았냐고는 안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굳이 더 무겁고 나중에 중고로 팔 때도 이제 좀 더 손해보고 그런 상황인데 굳이 공삼호에다 회전암을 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당연히 작업은 더 좋죠. 막 이게 아는 사람들은 각도가 더 나오, 나오니까. 저는 회전암을 또 안 써봤고, 예, 제 정확히 개인 사정이지만, 예. 뭐, 뭐 일이지 뭐 많으면야 뭐 모르겠는데, 그래서 회전암이 조금만 무게가 막, 무게가 지금부터 한 삼십 퍼센트만 가벼워진다면 회전암이 좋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 기술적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천이십육 년도 기준으로 해서는 예, 공일칠은 회전암이고 공삼오는 회전 링크 같아요. 예. 저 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장비를 이제는 장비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뭐 삼 더블유를 신청한 지가 얼마 안 되는데 뭐 말씀드렸듯이 그겁니다. 예. 볼보 같은 경우는 지금 저기 뭐 F 시리즈로 바, 바뀌, 바뀌는 거고, 바뀌면서 이제 전자장비가 많이 뭐 추가되겠죠? 예. 공삼 기준으로요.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니, 아니, 삼 더블유 기준으로. 예. 볼보에서는 공삼오가 안 나오니까. 예. 그리고 뭐 디벨로나 현대 거는 뭐 옛날 그대로 그냥 쭉 그냥 가는 거고. 근데 그, 그때 제가 이제 창원에서 볼보 F 시리즈 이제 시연회가 있어서 가-, 갔다 왔는데, 그 당시 이제 그게 운행을 못 하게 하더라고요. 공투는, 공투 계단은 운행을 해, 해볼 수 있었는데, 공삼오는 아직 뭐 조금 미비하다고 운행을 안 시켰어요. 예. 그게 그, 그거잖아요. 예. 바뀌면서 이제는 자꾸 이게 전자식으로 바뀌면서 문제가 생기죠, 당연히요. 예. 안 올라가 좋은데, 예. 왜냐하면 자꾸 이제 변화 안 하면 이제 죽으니까, 사람이건 회사건. 예. 그래서 근데 장비든 뭐든 이제 바로 바뀌면 조금 이제 초창기 일, 이 년은 뭐 에이에스 나올 게 좀 많겠죠. 예. 좀 있겠죠. 예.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건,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그런 경우가 지금 얀마, 얀마 공삼오잖아요. 육 시리즈에서는 문제가 없었는데 칠 시리즈 바뀌자마자 특히 링크 쪽에서 많이 문제가 생겼죠. 예. 회전 링크가 막 이게 안 돌고 유압이 어떤 분배가 잘못되는 건지, 그러면서 막 장비에 대해서 많이 그 알고 장비를 했던 사람이면은 그 고충을 알잖아요. 예. 일을 하러 갔는데 회전 링크가 안 들고 장비가 마음대로 안 움직이면 초보차 차이가 나기 때문에, 초보자라고 이게 초보자라는 인식이 주게 되면 그 현장에서는 더 못 들어가고 주위에도 소문이 나고 이렇게 어려운 시절에 더 일을 못하니까, 예. 요즘은 그 새로 나온 장비에 대해서 사람들이 상당히 그 두려움이 있어요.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삼 더블유나 삼, 삼 더블유나 공삼오나 거의, 거의 그걸 운영했던 사람들은 그 얀마 사태를 다 알고 있어요. 얀마가 바뀌면서 전자식으로 바뀌면서 전자장비가 추가되면서 장비에 어떤 이제 큰 이슈가 이, 생기고 그게 잘 해결이 안 되고 그런 사태를 직접 저기 소문으로 듣고 이런 카페에서도 글을 읽고, 음, 주위 사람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음, 뭐, 음, 스웨덴에 있는 저기 건설 기계 장비 회사에서 F 시리즈로 바뀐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이제는 선호보다는 약간 이제는 좀 저기 두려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얀마나 야, 그 얀마에서 그 공사 뭐 그 사태가 없었으면은 사람들이 다 저기 F 시리즈 변경된 걸 샀을 건데 그 사태를 벌써 겪었기 때문에 그 새로운 장비가 바뀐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환호하지 않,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 지입사형들도 그러더라고요. 예, 이번에 바뀌는 장비인데 다 지금, 예, 다 두려워합니다. 예, 그거, 예. 아, 그거 좋을 것 같다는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일, 이 년은 문제가 생길 것 같다고 다 그렇게 말을 하지. 예. 그리고 그럴 가능성도 내 생각에 높습니다. 예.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장비를 살 때 어려운데 다, 예, 어렵고 한 번 사면 바꾸기 힘든 장비라서 신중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예. 뭐, 아유, 말이 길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상 뭐 이걸로 저 제 개인적인 뭐 미니 굴착기에 설치하는 회전암과 회전 링크에 대한, 예, 의견이 많은데, 예, 거기에 대한 저의 생각입니다. 예. 뭐 조금이나마 이걸 뭐 기존에 운영하는 사람들은 다 아는 내용이고, 혹시라도 이걸 만약에 이제 미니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 중에서 장비를 살려고 하시는 분 중에서 조금이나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미니 하신 분들이 다 어렵, 어렵잖아요. 저도 어렵고, 어, 다 영세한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큰 장비, 뭐 큰 장비 하는 사람들이 여유롭다는 게 아니라 미니 장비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좀 더 영세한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도움이 됐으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만 이것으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